벽 느끼게 해줄 사람만, 뭐야. 벽 느끼게 해줄 사람 중에 저한테 벽 못 느껴본 사람은 없거든요? 전적 탐스럽네요. <laughs> 야, 다들 이 정도. 하긴 저 때는 30연승까지도 해봤으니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믿을 수가 있어야지? 지금 제 전적 안 보이지? 야, 23승 2패. 원래 다들 첫 반응은 그래요. 머물고 하시죠? 어금니 꽉 깨물어요. 어금니 빼고 다 빼줄 테니까. 평소에 그 정석적인 플레이가 아니지. 절 조수로 보시나? <laughs> 오, 오, 야! 일부러 당해준 거임? 막아버려. <laughs>
아군 전설이
개꿀. <laughs> 자, 막을 수 있겠어?
아군 전설이
자, 쓱, 나도. 자, 들어가가지고 일단 좀 피해 더 줄 거예요. 자, 정신 없어요. 그냥 정신 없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승이 중요한 게 아니야. 본질이 중요한 거지. <laughs> 오버 간수 잘해야지. 오버. 오버 다 죽는다. 못 들어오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면 어쩔 건데.
부족합니다.
옆에서 옆구리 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laughs> 챔버 다시 지어야겠다. 리스크가 이제 있기 때문에 맞는 건 너고. <laughs> 완전히 장비를 멈췄어요. 지금 뭐 뇌정지 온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잠을 깨워줘야겠지? 그러면 뭐 해야 되냐? Overlord 잡아줘야겠지? <laughs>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업그레이드 완료.
정신 못 차려. <laughs> 지옥이야. 지옥이라고. 싹 빠져주면서, 자, 오버 딱 잡아주면서 안 보이지 이제 또. 자, 간다 이제. 자, 그래 들어갈게 임마. 자, 들어갈게. 어? 들어가면 되잖아. 어? 자, 들어갈게. 들어왔어. 싹둑싹둑 싹둑싹둑 싹둑싹둑. 뭐 못 오잖아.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걸어주면서. 자, 다시 한번 왜 뿌려주면서 자원 잡고 다크로. 자, 다크로 다시 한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리 이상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야, Stargate 그 세팅 장난 아니게 해놨어 이거. 한 번에 뽑을 겁니다. 한 번에. 우와, 계속.
준비가 끝났다.
아이고, 반갑다.
교전 중입니다.
와.
기다려. 준비가 끝났다.
와. 자, 이거 다 죽을 때까지 어차피 이거 한번 싹 잡고 자원 계속 늘어납니다. 이러면서 이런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거야.
공격을 시작하자.
난 이미 득도에서 그냥 이기면 재미없다. 너 가져 이제. 너 줄게 이거.
공격을 시작하자. 교전 중입니다.
아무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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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데나.
도움이 필요하다.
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이거 홀드 박아줘 그냥. 자, 진짜 선물로 주는 거예요 이거는. 추워 따다라라라라 따다다 따 따 따다라라라다 따다. 와, 이거밖에 안 돌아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가져. 다 가져 너. 오케이, 다 줬습니다. <laughs> 야, 다 줬어. 가져, 가져. 야, 가져, 가져. 무조건 가져, 임마. 왜 거절해? 가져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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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진짜 200으로 꽉꽉 눌러 남은 캐리어 두 부대예요, 두 부대. 캐논 다시야. 못 뚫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자, 막아보거라, 한번. 이거 막으면 너가 이긴 걸로 해줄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자신 있으면 미하던가. 자신 있어? <laughs> 만들어봐, 만들어봐. 와, 근데 셉터 진짜 더럽게 많네? 야, 아. 쳐 맞은 준비는 너가 했고, 계속 이딴 식으로 해서 승 올렸냐? 오, 야, 잠깐만. 이거 올인이야? 나 약간 저글링이 힘 좀 줬는데? 자, 근데 또, 현란한 컨트롤에 또 아무것도 못하고. <laughs> 왜 그래? 어디 아파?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잘 못 막았나?
공격을 준비가 끝났다.
<laughs> 야, 어휴, 무서워라. 집 밖에 안 나가면 그만이야! 야, 어휴. 와, 야, 뭐야, 저글링 왜 이렇게 많어? 야, 잠깐만. 얘, 계속. 나의 전략을 눈치챘나 보군. 자, 내려올 거야. <laughs> 자, 오버는 또 어디가? 오버는 정신 차려야지. 정신 똑바로 차려. 너가 이길 가능성 아직 있다고. 자, <laughs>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열받게. 열받게. 한 마리씩. 열받게. <laughs> 한 마리씩. 채팅이 멈췄어요. 일단 <laughs> 채팅이 멈췄습니다. 열받게. 스포에 또 안 죽으니까 스카웃이 약간 좀 몸빵이 세니까 바로 또 잡아버리면서 뒤돌려치기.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히드라 진짜. 야, 이게 스카웃 저렇게 못 잡아 이거 히드라로는. 이제 마무리 유닛 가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laughs> 네? 야, 스카웃의 맛을 알아버려가지고 이거 스카웃 뽑을 것 같거든요? 어설프게 근데 따라하려다가 이거 큰 피해 보는데. 뭔가 한번 볼까? 자, 궁금하다! 궁금하다! 보여줘! 너의 빌드가 뭐야? 아이고. 님, 근데 몇 살임?
님, 근데 Corsair 정찰 언제 오? 왜 안 오? 와, <laughs> 아니, 앤디, 야, 진짜 뭐, 야. 아, 야, 여기 지켜버렸네? 아, 살릴 수 있나? 살릴 수 있나? 살려지나? 야, 씨! 자, 드론들 파주면서, 과연 그럴까? 아, 안 돼, 안 돼! 아, 야, 6 나왔어! <laughs> 아! 야, 살았어요, 진짜. 야, <laughs> 왔는데 이거 lair 됐어, 임마. Lair 되면 체력이 찬단 말이여. 소용없어요, 소용없어. 못 깨. 먼저 선발대로 High Templar 쑥 들어가서, 자, 초토화 시켜버려. 자, 초토화 시켜버려. 부셔줍니다. 자, 이제 High Templar가 아마, 그치, 수비하러 왔잖아. 그러면 갑니둥. 자, 12시로 가버려. 요거 깨버려, 요거. 요거 깨버리고. 자, 이제 장비를 정지합니다. <laughs> 자, 짹짹이. 자, 하나 남았네. 마지막! 이거 잡아. 자, 스타의 매력이죠. 뭐야, 이거 하나 더 남았네. 자, 마지막. 지지요. 님, 저 테란 마지막으로 해도 될까요? 야, 근데 마지막 뭔가, 야, 뭔가 분위기가 좀 싸한데? 아, 막 집중하려고요? 존나 배기. <laughs> 어? 자, 고참 쌩 까는 거 좋아하네? 자, 하지만 아무 손실도 없이 막아버리기. 어? 거의 정찰급인데? <laughs> 이걸 막는 사람 못 봤다고? 미미오. <laughs> 어허, 야, 뮤탈 나왔다. <laughs> 가라. 한번 정찰해주면서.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자, 졸라게 빠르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창 뮤탈에 재미 볼 때야. 그래. 자, 뮤탈에 한창 재미 볼
미네랄이
좌표를
때라서.
부족합니다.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호출하신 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안녕! 야, 안녕! <laughs> 아, 네. <laughs> 터졌다. 터졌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여긴 아무것도 없잖아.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딜까요? 어딜까요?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넌 죽대저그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존댓말 했다가 반말했다가 욕했다가 존댓말 했다가 자네가 줏대가 없누.
듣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하하, 뮤탈 녹죠?
아군이
마지막으로 약간 좀 러쉬 오는 느낌인데, 자, 상대가 안 됩니다. 녹아요, 녹아.
호출하신 분.
이게? 이걸? 여기다가?
부속 건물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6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마당이야! 아, 안녕! <laughs> 아, 순식간에 이제 열받아가지고 이제 핵기지 건설 시설을 부시지만 이미 맞은 후라는 거. 이미 핵은 날아간 후랬다라는 거. 야, 너덜너덜해졌는데 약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5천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용없어요. 여기로 못 빠져나와요. 여기로.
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정상적으로 하면 5분 컷이라. <laughs> 미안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
이제 핵까지, 마지막 핵까지 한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보자고. 자, 한번 찾아봐. 자, 한번 찾아봐. 누굴까? 자, 핵을 쏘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윌리를 찾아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야, 뭐야. 자, 들어와.
부속 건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모든 곳 초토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님이랑 같이 갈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판에 날 도발한 죄. 두 번째 판에 나한테 캐리어 관광 당한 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판에 그 다음 뮤탈 못 막은 죄. 마지막 판에 고스트로 관광 당한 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루 마무리 잘하고 너도 밥만 먹고 스타만 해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뭐야, 갑자기 뭐야? 어? 아, 야, 아이씨! 아이씨! 아, 야, 아, 교환인 줄 알았네, 순간. <laughs> 아, 야, 변칙불을 던져버리네?
부속 건물.